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한 주 잘 지내셨나요?
예, 잘 지냈습니다.
네. 원장님, 오늘은 부부의 세계 여다경 엄마로 나온 뮤지컬 배우 김선경.
네네. 네. 아.
네.
예.
이름 감정.
김선경 선생님.
예.
네네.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이네.
야,
아,
<laughs>
아이 이쁘시더라고요.
<laughs> 네.
왜냐 그러면은,
예,
물은 물이요, 술은 술이요.
예,
네.
구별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예,
네네네.
선이 명확해야 된다는 뜻입니다.
예,
네.
성격이 물에 물 탄 듯 술은 술 탄 듯 돼서는 안 된다는 뜻이죠.
예,
네네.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이라는 어떤 그런 의미가 들어있는데,
예,
네.
김선경이라는 이름을 딱 가지게 되는 것 같으면은 남성 성격이지
예.
네.
여성다운 성격은 아니라는 뜻입니다.
아,
어.
그래서 이분은
예,
결혼을 한번 했다가
예,
네네.
지금 제가 알기로는 혼자 지금 살고 있는 줄
예, 예,
네.
알고 있단 말입니다.
혼자 지내십니다. 예, 예,
네.
왜 그러냐 그러면은 한 집안을 이끌어 나가는 사람들 중에서 남편이 이끌어 나가는 사람이 있고 여성이 이끌어 나가는 사람이 있고
예, 예,
네.
가장이 각각 다 틀리잖아요.
예, 예.
네네네.
그럼 김선경이라는 요 이름을 사용을 하게 있으면은 결혼을 하더라도 나는 늘 가장이라는 뜻입니다.
아,
아,
내 가정은 내가 이끌어 간다는 뜻이니까
네.
아,
캐리어우먼이라는 뜻이 또 되겠죠.
네네.
아,
근데 이분은요,
아,
예,
결혼을 조금 늦게 했더라면은 좀 좋지 않았었을까.
음, 아,
음,
왜 그러냐 그러면은, 일이 더 우선이었는데, 물론 일 속에서 그 부분에서 이제 배우자를 만났었겠죠.
예,
처음에는.
예, 예,
네.
좋아서 또 만났었을 거고, 그죠?
예, 예,
네.
예, 만났을 건데. 이분이 가지고 있는 성격이 워낙 털털털털 하다 보니까
예,
음,
주변의 남성들과의 관계에 있어서 자연스럽잖아요.
예, 아,
네.
부담이 없잖아요, 남성들이.
예,
네네.
그러니까 이제 좋아하게 되고 만인의 이제 여성을 우리가 이제 보기도 되는데,
네.
예,
속은 굉장히 아마 외로울 거예요.
아,
아,
아마 외로워서 정말 힘들 거예요.
아,
음,
그 웃음 뒤에는요,
음,
음,
외로움이 늘 자기 스스로를 엄습하고 있는데, 그 엄습이 일로서 웃음으로서 이제 자기 스스로의 마음을 치유를 하고 있다.
음, 예, 아,
아,
그것은 이제 배우자와의 초장에 이별수가 따르지 않았다면은 지금 어느 누구보다도
예, 예, 예,
네.
더 좋은 맑은 웃음이 되겠죠.
아.
아,
그럼 원장님 질문이 있습니다. 그럼 이분 아이도 미모도 너무 이쁘시고 마음도 뭐 가지고 있는 것 같은데 재혼은 언제 가능한 건지.
네네. 네네. 네. 지금 현재 우리가 이분 그 나이로서는 보면은 뭐 어느 정도는 돼 보이나요?
내가 볼 때는 뭐 한 40 중반 정도밖에 안 보이는데 <laughs>
예, 예. 예, 그
네.
내가 좀 전에
정도, 예,
네.
말했지만 그런 거 아니겠죠?
예, 이쁘신데, 예, 예.
그러니까 자기의 본 나이보다는 동안이라는 뜻입니다.
예, 맞습니다.
네네.
물론 타고난 그런 미모도 있겠습니다만은 마음가짐을 자기 스스로가 자꾸 평온
예, 예, 예,
음,
가지려고 노력을 해보니까
예,
네.
동안의 모습으로도 가고는 있겠죠.
예,
네.
아마 이번 제가 보는 견해는 2024년, 2025년
예, 예,
네.
2월달, 3월달에
예.
네.
결혼운이 있을 것 같아요.
아,
아,
이때 결혼을 하게 되는 것 같으면은 아마 잘 살게 될 거예요.
아,
아,
근데 이분이 가지고 있는 특징 중에서 하나는요, 아마 종교 생활을 좀 더 착실하게 종교의 믿음과 종교에 대한 꿋꿋한 마음으로 서로 연결되는 그런 배우자를 만나면은
예, 예.
네.
나쁜 눈도 좋은 눈으로 바뀌는 그런 이름자다. 그렇게 표현하고 싶네요.
아, 아.
아, 네, 원장님
네, 원장님 고맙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예.